음, 드디어 항구에 도착했다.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어? 광물이다. 캐봐야지. 자, 일단 캤네. 음, 이제 집에 가야겠다. 어? 저 그림자는 뭐지? 으악! 거대 크리퍼다. 으, 아! 아, 내 다이아 곡괭이가 부서졌어. 아, 이제 엔더맨이야. 아, 받아라. 어, 어디 가서? 야, 어? 망했다. 폭 티엔티 연기 때문에 숨을 못 쉬겠잖아. 엔더맨은 어디 간 거야? 이놈! 날 감히 약올겠다. 받아라! 죽었다. Oh my god, 좀비가 나타났다. 어, 빨리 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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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야, 물에 빠뜨려야 되나? 야, 죽었, 죽었다, 드디어. 어, 돼지다. 가서 돼지고기 해 먹어야지. 어, 돼지고기다. 자, 일단 불을 피우고 돼지고기를 넣고. 돼지고기가 다 됐네. 먹어야겠다. 역시 돼지고기가 세상에서 맛있어. 아, 배부르다. 나른하니 잠이 올 것 같아. 어, 저건 잠깐만. 저건! 아, 철골렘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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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제 안 돼. 발 조금 한 번만 맞으면 이제 끝이야. 안 돼.
으...
어? 야.
이 철골렘 녀석 내 공격을 받아.
아, 아, 죽어. 고마워. 넌 누구야?
난 알렉스야. 넌 누구야?
나는 스티브야. 만나서 반가워. 함께 다니자.
그래.
너는 여기에 뭐하러 왔어?
난 이 섬을 지키러 왔어.
왜 지키러 왔어?
해, 해적이 가끔 쳐들어와서.
나는 이 섬 안, 내 집은 이 섬 안에 있어서 섬에 왔어.
그렇구나.
근데 내 집을 어떻게 찾지?
자, 잠깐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해적이 오고 있어!
뭐? 으아! 해적이다! 기적. 우하하하하. 나는 해적이다. 이 섬의 보물을 훔치러 왔다.
이 섬에 보물을 훔치러 왔다.
우하하하.
얍!
으악!
얍!
어.
얍! 어프 어프 살려주세요.
아, 근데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저 해적을 어떻게 상대하지?
이거 완전 갈수록 태산이네.
맞아, 갈수록 태산.
어? 저쪽으로 올라가자.
어느 쪽?
여기.
아, 맞아.
참! 배 한 대가 있었지?
뭐, 어디?
저기!
아, 맞네?
가자!
가자. 해적선으로 출발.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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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아, 아, 아.
음.
오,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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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빠져!
예!
아!
스티브, 으! 또다시 물에 빠지게 됐네.
그러게.
그나저나 저 배 뒤집혔어. 이제 우린 어떻게 갈까?
헤엄이라도 쳐서 가자.
오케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말도 있잖아.
맞아. 그런 속.
오하하, 드디어 섬이 보인다. 보물아, 기다려라.
보물아, 기다려라.
무슨 보물이 기다려? 뭐야, 또 너희들이냐?
뭐야, 또 너희들이냐?
덤벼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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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예. 우와!
저 아이들 전부 다 더 세졌군. 아! 다음에 다시 온다.
다음에 다시 온다.
어, 해적이 떠났네.
맞아. 저, 잠시 후퇴했어.
우리가 너무 역부족인 것 같아.
맞아. 이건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랄까, 이런 싸움이야.
무슨 소리야? 준비를 잘하면 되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얼른 가서 무기를 만들자.
음, 알겠어.
활, 낚싯대, 다이아몬드 곡괭이,
활, 낚싯대, 다이아몬드 곡괭이. 됐어.
그리고 철검.
근데 또 다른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음, 나는 나도 네 말이 맞을 것 같아. 일단 좀 이- 나중에 더 준비를 해보자.
오케이.
아, 맞다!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손잡이 있는 활과 삽을 만들면 돼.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
지금 당장 만들게. 음, 이거 좋고. 이것도 나쁘진 않아. 준비 완료! 이제 가서 싸우자.
알겠어.
아! 해적이 온다!
뭐?
숨어!
알겠어!
오, 아, 아, 아. 이번에야말로 진짜 보물을 손에 넣는다.
이번에 진짜말로 보물을 손에 넣는다.
오, 아, 아. 보물이 여기 있다. 이제 넌 내 손 안에 있다.
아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 어, 뭐냐?
아, 뭐냐?
우리다!
이다.
보물을 돌려받으러 왔다. 흥, 헛소리. 저, 절대로 보물을 넘겨줄 생각은 없어. 알렉스, 가!
알겠어.
예, 받아라!
으, 생각보다 해적이 너무 힘이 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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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이제 다시 보물을 지킬 수 있겠군.
맞아.
얼른 보물을 챙겨.
알겠어. 그 다음 섬으로 가기만 하면 끝인가?
일단 가자.
응.
돌아가자!
알겠어.